우리 여기 배우러 오신 분도 큰 착각을 하는 게, 우리 송목수님도 잘 들어보십시오. 돈 주고도 못 배우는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돈 내고 배우러 오셨잖아요. 근데 돈 내고도 못 배우는데, 밖에 나가서 돈 받고 배우려고요. 그 건방진 생각이잖아요. 돈 내고도 지금 못 배우시는 거잖아요. 지금 이 앞분도 마찬가지고 돈 내고도 못 배운 거예요. 자기들 뭐 돈만 있다고 배우는 기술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돈 주고도 돈을 천만 원 갖다 줘도 못 배워요, 이 기술을. 그러니까 제가 기술이 그렇게 이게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앞에 보셨잖아요. 다 돈을 내고도 못 배우시잖아요. 돈을 내고도. 이게 기술이에요. 돈 있다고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포인트를 아는 게 중요해요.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깨달으면 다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천정, 바닥, 벽, 다 그게 거기란 말이에요. 그것만 알면 그냥 게임 끝나고 다 배우신 거예요. 다 됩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 과정으로 지금 가고 계신 게, 그걸 빨리 깨닫는 게 최고예요. 이거 뭐 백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지금 요 앞에 계신 분들 삼 개월 동안 이거 하고 계셨잖아. 근데 천정에서 못 보, 천정이 아니라 아무것도 못해요. 못 하나 못 먹는단 말이에요. 삼 개월 동안 했는데도. 근데 하루 만에 깨치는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냥 말만 하면 다 하거든. 근데 그걸 찾으시라는 거예요. 몰딩도 칠 때 그냥 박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원리만 깨치면 다 된다. 정목수님. 그러니까 지금, 지금 뭐냐, 지금 정목수님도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뭐 시간만 나와서 하루 종일 타카 쏘고 막 타카 막 나무 자르고 막 자재 다 갖다 버린다고 해서 기술이 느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딱 물건 하나 뽑으면서도 아! 이거구나. 느껴야 그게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 느껴야 돼요. 배우는 게 아니고 느껴야 돼요. 깨달아야 됩니다.
음.
저는 그게 제일 빠른 길이에요. 제일 확실한 방법. 기술만 배운다고 해서 나가면 잘하는 애들 천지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 기, 이 석고보드 몇 장 붙이는 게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기술 아니에요. 이거는 중국에서 무식애들 와가지고 쏘아 그러면 더 잘 쏘아요. 이거 기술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아시겠죠?
예.
어이?
안녕하십니까. 아,
아, 그 어제, 어제 귤 주시고 가시더라고요.
역시
여기 동네 분이.
어떤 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습니다.
여, 아주머니신?
아니요, 남자분이.
아, 약간 손 좀 불편하시지 않으신가요?
어, 나이 좀 드셨는데 손 불편한 것까지 못 봤어요.
아니, 그 정도의 그 성분도 없으십니까?
아니, 저 안에서 뭐 정리하고 있는데 뭐 이거 드세요 그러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알았어. 아니면 내가 가도 되니까. 먼저 네- 네가 바쁠 때, 어, 조금 힘들면 나한테 먼저 얘기해. 아, 알았지. 이거 장사가 안 되는데. <laughs> 너 뽑을 수 있겠니? 계속 잘 되면 모를까.
어, 안녕하십니까.
응, 잘해.
아, 우리,
커피 부장이 커피 부장.
아. 지금 왜 두 분을 끝까지 함께 계속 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뭐냐? 우리가 현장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나 혼자 끝났다고 해서 나 혼자 집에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마쳤는데 내 파트너가 일이 안 돼 있어. 그럼 같이 못 가는 거예요. 같이 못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열 명이 현장에 들어가요. 네? 열 명이 현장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홉 명이 기공이에요. 한 명이 초보예요. 작업을 해요. 그럼 이 사람들 몸값을 얼마 받을 것 같습니까? 기공 단가를 받을 것 같습니까? 초보 단가를 받을 것 같습니까?
전부 다 기본 단가 받겠지.
아니요. 초보 단가예요. 한 사람이 저렇게 몰딩을 저렇게 쳐놓잖아요. 이건 십만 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누가 한 사람이 초를 치놓으면 그 전체 반 평균을 깎아먹는 게 아니고 그냥 완전히 싸잡아 찍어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실수하면 그냥 턴키로 다 넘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옆에 사람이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를 자꾸 봐줘야 되고, 내가 못하는 거 어쨌거나 내가 잘못하면 다른 사람까지 같이 죽인단 말이에요.
음,
퀄리티잖아요. 다 벽 아무리 다 잘 쳐놨어요. 근데 초보가 와서 몰딩을 쳤는데 저렇게 개판을 쳐놨네. 그럼 그거는 개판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면서 상대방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퀄리티는 괜찮나. 왜 그 사람도 내가 내, 어, 내, 어, 내가 하는 작업이란 말이에요.
네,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 작업까지도. 그래서 같이 작업하는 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계속 보고 이 사람 잘하고 있나? 어, 괜찮네. 문제 없네. 또 내 거 하고 같이 어 내가 부족한 게 있으면 아까 전에 말씀드리지만 일할 때 정목사님 누가 우리가 알려주지 않아요. 현장 가면 내가 모르는 것도 아까 전에 제가 말한 모르는 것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모르다고 해서 모르겠습니다 묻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할 줄 아는 걸 하면서 상대방이 어떻게 하나 이렇게 보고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럼 내가 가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눈치란 말이에요. 눈치껏 해야 되는 거지. 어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아 이렇게 해야 됩니까? 저렇게 해야 됩니까? 다음 뭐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시작하면 평생을 걸고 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묻고 다닙니다.
음,
그래서 절대 질문하시면 안 돼. 모르면, 모르면 뭐냐면 그냥 대놓고 물으시는 게 아니고 뭐 어떻게 하는 거가요? 아, 저 이거 어떻게 몰라요? 현장에서 이래버리면 이거 어떻게 해요? 하면 이거 뭐야? 돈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게 눈치껏 내가 물어볼 때도 다른 사람 모르면 물어봐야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난 자식 저 구석에 가서 맞지 않습니까?
예.
모르는 걸 티를 내시면 안 돼. 음.
근데 그 팀장님 그러면은 아니 근데 그 반대로 아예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 멋대로 그냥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예. 하다가 사고 나죠. 있죠. 그럼 사, 대형 사고 치지.
그러면은 보통 그 교장 선생님은 가라고 내보내나요?
그때까지 가면 절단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딱 가고, 근데 우리가 그게, 그래서 내장 목수들이 진입하기가 힘든 게 그거예요. 왜? 내 사람들만, 확실한 사람들만 팀을 꾸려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이 잘못 와가지고, 그래서 내장 목수 진입벽이 높다는 게 그거예요.
음.
아무나 안 쓰거든. 왜?
아,
잘못 와버리면 그 목수 끝나면 내가 한번 휘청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아무나 안 써요. 내가 확실한 사람, 내 파트너. 그래서 다른 사람이 거기를 못 들어가잖아. 누가 들어갈 사람들 못 들어가요.
실수에 예민하구나.
예민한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한번 실수하면.
끝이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안 받아주는 게, 그래서 내장 목수는 아무나 못 들어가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진입장벽이 되게 높다는 게 그거예요. 왜? 다른 공사처럼 잘못돼가지고 어, 잘못됐네. 그러면 에이씨, 세미차를 후비해가지고 새로 떼우면 되는 게 아니야. 얘는 한번 잘못되면 처음부터 다 뜯어내고 새로 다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요. 다 뜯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시간이 돈, 시간 터지는 거란 말이에요.
시간이, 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눈치껏, 눈치껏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상대방한테 검증도 받아야 되고, 모르면 물어도 봐야 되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도 봐줘야 되고.
중간중간 체크를 해주고. 어,
혼자 변호사를 해보세요. 옆방에서 개 떡을 쳐놨어. 그러면 어 나는 다 했으니까 집에 가야지. 돈 주세요. 안 되잖아요.
네,
왜? 공사를 마치고 돈을 받는 건데.
그렇죠.
옆, 옆방은 개떡이 돼갖고 있어. 아, 나는 잘했어요. 내 돈 줘. 일반 사람이 그렇게 하겠죠. 근데 공사를 이제 하는 팀장이나 어, 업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돈을 받아야 돈을 주지. 이거 개떡 일어났는데 어? 너만 돈 주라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팀워크가 중요한 거고 팀 플레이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팀워크가 되고 서로 믿지를 못하면은 목수 생활을 못해요. 아무리 내 혼자, 내 혼자 기술이 좋다고 한들 그냥 그러면 혼자 와버리밖에 못하는 거예요.
음,
혼자 가서 하고 일당, 이게 신기한 목수 일당 딱 같은 좋기는 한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삼백육십오 일, 어, 삼십 일 일이 있느냐? 혼자 하는 일은 일이 없습니다. 일이 거의 두 사람, 세 사람, 기본 왜 팀이 있는데요? 팀이 왜 생기는데 혼자 할 것 같으면 팀이 있을 이유가 없지. 그 정도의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팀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혼자 사는 사람은 기술 없는 사람이 나가서 바닥이나 깨고 파이프나 연결하고 가서 전자기나 교체하고 이런 한 사람 정도는 그 자기 밥벌이를 하지. 근데 목수들은 혼자 일 못해요. 혼자 일하는 데가 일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 팀으로 다 해야 돼요. 그래서 팀플레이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내 팀원들이 어느 정도까지 내 팀원들을 만들어내는 것도 자기 능력이란 말이에요. 나하고 같이 일하는 사람이 일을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럼 그 사람이 필요가 없지.
음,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손목수 여기 오시는 분들이 착각하는 게 이거예요. 내가 기술만 배우면 목수로서 밥 벌어먹고 살기 못 먹고 살아요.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 내가 제일 중요한 다른 사람하고 융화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요. 내가 못하면 내가 잘해야 못하는 사람하고 했을 때 그래도 내가 커버를 치주고 비슷하게는 간단 말이에요. 나는 못하면서 나보다 더 못하는 사람은 끝나는 거예요. 내가 못하면 내가 반평, 우리가 학교 다녀 보셨잖아요. 반평균을 깎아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이건 반평균 깎아먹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절단을 내버리는 거예요. 이걸, 이걸 한 방이에요. 어쨌거나 몰린 저것도 마무리가 안 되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이거 왜 안 됐어? 다른 거 다 잘해놨는데.
그러니까
뚝 떨어지는 거예요. 뚝.
바로 떨어지네.
그냥, 그냥 요건 초보가 기공 아홉 명이 와서 작업해놨는데 초보가 해놓은 거예요. 그냥 초보가. 맞잖아요.
예, 예,
마지막은 초보가 해놨는데 이건 초보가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예. 마지막에 시간을 좀 구해왔다 보니까는 아, 이거 저랑 저라면 절대 안 나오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두 분들이 지금, 어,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 서로가 마음을 잘 알아요. 눈빛만 봐도 알아야 돼요. 아, 이게 아니구나. 어, 이렇게 말이 아니고 눈빛, 눈, 현장에 가면 말로 설명을 안 해요. 이거예요. 그리고 그거 이전, 이제 그거 다음에 뭐냐. 지가 자기가 보면 알아요. 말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아, 여기는 이 작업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묻는 거는 정말 초보도 아니에요. 물을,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래서 여기서 돈 주고 지금 배우는 거는 배우는 건데, 그래서 이, 그래서, 근데, 그래도 묻지 마라. 묻는 건 습관이다. 내가 해보지도 않고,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됩니다. 해보고, 안 되면, 그게 지금.